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관 모양의 몰드로 보석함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관이라고 하면 살짝 무서운 이미지가 있잖아요. 살짝 그런 느낌을 살리면서 너무 무섭지는 않게 만들어 볼게요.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해 볼게요. 오늘도 크리스탈 레진을 사용했어요. 주제와 경화제를 1:1 부피 비율로 넣고 천천히 잘 섞어주세요. 덜 섞인 부분이 없게 바닥면과 벽면까지 꼼꼼히 긁어서 섞어줄게요. 잘 섞은 레진을 조색해주고 몰드에 채워줄게요. 남은 레진은 새로 나온 천사 모양 몰드에 부어줄게요. 천사들마다 표정과 자세가 달라서 완전 귀여워요. 그리고 몰드가 섬세한 편이라서 점도가 낮은 레진을 추천드려요. 경화가 다 돼서 탈형을 해봤어요. 기포 없이 반짝반짝하게 잘 나왔어요. 그리고 보관함의 안쪽 부분은 빨간색 레진으로 채워줄 거예요.
레진이 경화되는 동안 뚜껑에 레진으로 군번줄을 붙여줄게요. 한 번에 붙이지 않고 각각 길이에 맞춰 잘라서 붙이는 이유는 이렇게 하면 각진 부분이 뭉툭해지지 않고 각이 살아있어 보이기 때문이에요. 이런저런 일을 하는 사이에 아랫부분이 경화가 다 되었더라고요. 여기 아래쪽에도 군번줄을 붙여주면 돼요. 그리고 이번엔 군번줄을 한 알씩 잘라서 붙여줄 거예요. 뚜껑 안쪽 부분에도 군번줄을 조금씩 붙여줬는데요. 이 몰드가 뚜껑 부분이 완전 평면이라서 보관함 위에 그냥 뚜껑을 얹어놓는 느낌이더라고요. 그래서 군번줄로 장식도 할 겸 턱을 만들어서 움직여도 뚜껑이 떨어지지 않게 해줬어요. 경화가 다 된 천사 파츠는 빈티지한 금속 느낌을 내볼 거예요. 무광 바니쉬에 펄 파우더를 넉넉하게 넣고 뭉치지 않게 잘 섞어주세요. 바니쉬를 스펀지에 조금씩 묻혀서 톡톡톡톡 두드려주고 건조될 때까지 기다려주면 끝이에요.
빈 부분 없이 꼼꼼하게 발라준 거랑 적당히 남겨가면서 바른 거랑 느낌이 좀 다르죠? 저는 꼼꼼히 바르지 않은 쪽이 마음에 들어서 제일 오른쪽 천사를 골랐어요. 뚜껑 부분에 전체적으로 고점도 레진을 고르게 발라줄게요. 두껍게 바르면 레진이 흐를 수 있으니 얇게 조금씩 도포해주세요. 레진 위로 파츠들을 배치해주고 3분 경화해줄게요. 보관함 안쪽에는 이 몰드로 만든 십자가를 붙여줄게요. 수납 공간이 넓어서 실용성도 좋아요. 뭔가 으스스해 보였던 관 몰드를 빈티지스럽고 고급지게 변신시켜봤어요. 검은색 말고 하얀색으로 해도 천사 파츠와 잘 어울리고 예쁠 것 같아요. 오늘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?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